이윤이 남는 곳으로 가지 손해보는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기업들이 이윤을 내기 위해서 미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결국은 한국 시장이 더 이상 쓸 수 없게 말 그대로 그냥 돈으로 찍어 누르는 것입니다. 한국은 스스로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나라 힘들긴 하지만 망하지는 않습니다. 관세로 찍어 누르는 미국이 너무나 감사할 뿐이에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